예, 안녕하십니까. 이종배입니다. 민주당이 드디어 언론 탄압에 무지막지한 칼을 휘두르고 있습니다. 언론중재위원회라고 언론에서 허위사실의 기사를 쓰거나 했을 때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하고, 그래서 언론중재위에서 판단을 해서 이게 허위사실이면 반론 청구나 아니면 정정보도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피해를 구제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언론중재위는 명백히 허위의 기사가 났을 때 피해를 구제해주는 위원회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이런 허위 사실뿐만 아니라 의견까지 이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법안이 발의가 됐다고 하는데, 이게 왜 문제냐면 국민들은 헌법상 표현의 자유가 있죠. 이재명 정권을 비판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의견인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의견까지 이 언론중재위에 제소를 하게 해서 제재를 가하겠다라는 이러한 그 법안은 사실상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비판을 하지 마라 라는 건데, 언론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권력자의 감시 비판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시하고 비판하는 역할을 하지 못하도록 입틀막을 하겠다. 정부를 비판하면 처벌하겠다. 제재를 가하겠다. 이런 식의 언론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보통 신문사는 사설을 통해서 정부를 비판합니다. 이제 사설에서 정부를 비판하는 글 한 줄 올렸다가 언론중재위에 제소가 되고, 그럼 심판을 받고, 그러면 언론의 자유는 굉장히 위축될 수밖에 없죠. 사실상 독재하겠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언론을 탄압하는 이러한 언론중재위에 관련된 법안은 철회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